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따뜻함, 바로 온돌 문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신비로운 체험을 찾아 한국을 방문한 해외 바이올렛의 이야기를 통해 이 고유한 난방 방식이 어떻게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바이올렛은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낯설고 신기했습니다. 특히 호텔 방에 들어섰을 때 서양의 익숙한 라디에이터나 히터 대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바닥만을 보며 의아함을 감출 수 없었죠. 난방은 어디 있는 거지? 그녀의 첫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서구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벽난로의 아늑한 불꽃이나 중앙 난방 시스템에서 뿜어져 나오는 일정한 공기 흐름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한국의 전통적인 난방 방식은 그야말로 미지의 영역이었고 어떠한 정보도 없이 그저 차갑게 느껴지는 바닥에만 시선이 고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친구에게 이 문제를 이야기했고 친구는 빙긋 웃으며 바이올렛, 걱정 마. 여기는 한국이야. 곧 알게 될 거야. 라고만 대답했죠. 그 친구의 묘한 미소는 바이올렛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지만 당시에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비밀을 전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바이올렛은 생애 처음으로 그야말로 기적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위해 이불을 펴던 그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낮 동안 뼛속까지 시릴 것 같았던 차가운 바닥이 마치 생명이라도 얻은 듯 따뜻하게 달구어져 있었던 것이죠. 그 따뜻함은 마치 거대한 온열 매트 위에 누워있는 듯한, 아니 그보다 훨씬 더 깊고 포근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그녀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어 몇 번이고 비비며 다시 바닥을 만져봤습니다. 분명히 따뜻했습니다. 낮에는 얼음장 같던 그 바닥이 밤이 되자 포근한 어머니의 품처럼 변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잠시 혼란에 빠졌지만 이내 그 신비로운 따뜻함에 온몸을 맡겼습니다. 그 따뜻함은 단순히 공기를 데우는 것을 넘어 마치 몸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는 듯한 포근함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을 돌아다니며 쌓였던 피로와 긴장이 그 온기 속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양식 침대에 눕는 대신 그녀는 본능적으로 가장 따뜻한 바닥에 몸을 뉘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전 세계에서 온 수많은 해외 선수들이 선수촌의 온돌 바닥에 누워 휴식을 취하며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휴식이라며 극찬했던 일화가 생생하게 떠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경기 후 지친 몸을 온돌 바닥에 기대어 회복했으며 그 독특한 따뜻함에 매료되어 귀국 후에도 온돌을 그리워했다는 후일담은 이미 유명합니다. 바이올렛 역시 그 선수들처럼 온돌에 설명할 수 없는 매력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녀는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이 신기한 경험에 밤새도록 감탄하며 마치 마법에 걸린 듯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바이올렛은 한국 친구를 만나자마자 밤새 겪었던 놀라운 경험을 흥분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반짝였고 목소리에는 경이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친구는 바이올렛의 이야기를 듣고 흐뭇하게 웃으며 그게 바로 한국의 온돌이야. 서양의 난방과는 많이 다르지. 바닥에서 올라오는 복사열이 공기를 데우는 방식과는 달리 직접 몸에 닿아 따뜻함을 전달하는 방식이지. 라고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이올렛은 친구의 설명을 들으며 더욱 놀랐습니다. 온돌이 단순히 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현대적인 기술이 아니라 천오백 년이라는 실로 오랜 역사를 지닌 한국 고유의 난방 방식이며 심지어 과거에는 난방뿐만 아니라 취사까지 겸할 수 있는 다기능 시스템이었다는 사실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놀랍도록 지혜롭고 효율적인 기술이 왜 아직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되지 않았을까? 이 고유한 문화유산이 왜 서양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을까? 그녀는 온돌의 매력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온돌은 그녀에게 단순히 따뜻한 경험을 넘어 한국이라는 나라의 깊은 역사와 문화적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서양의 난방 방식이 주로 공기를 데워 순환시키는 대류 난방 방식인 반면 온돌은 바닥을 직접 가열하여 복사열을 통해 실내 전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공기 중의 습도를 유지하고 먼지 날림이 적어 훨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이올렛은 이러한 과학적인 원리까지 이해하게 되면서 온돌에 대한 경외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따뜻한 것을 넘어 온돌은 그녀에게 색다른 문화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한국의 주거 문화는 온돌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온돌방에 들어가기 전 신발을 벗는 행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따뜻하고 깨끗한 바닥을 존중하고 그 위에 편안하게 휴식하기 위한 의식이었습니다. 바이올렛은 신발을 벗고 맨발로 따뜻한 바닥을 걸을 때마다 마치 땅과 직접 연결되는 듯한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위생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실내로 유입될 수 있는 외부의 먼지와 세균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다는 점은 서양의 주거 문화와는 확연히 다른 매우 실용적이고 건강 중심적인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이올렛은 자신이 경험했던 서양의 집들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깨끗함과 포근함을 온돌방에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온돌이 단순히 열을 내는 도구가 아니라 한국인의 생활 방식과 철학이 담긴 하나의 총체적인 문화 시스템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바이올렛은 온돌방에서 하루 이틀 지내다 보니 때때로 바닥이 너무 뜨거워서 잠시 당황했던 경험도 있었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아궁이에 불을 지필 때 불 조절이 쉽지 않아 방바닥이 장판이 탈 정도로 온도를 높이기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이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현대에는 이러한 온도를 제어하는 기술이 발전했지만 전통 온돌의 경우 이러한 작은 불편함이 존재했음을 알게 된 것이죠. 그녀는 이 점이 온돌이 가진 유일한 작은 단점이라고 생각했지만 동시에 한국인들의 끈기와 지혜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다고 여겼습니다. 서양식 침대 생활에 익숙했던 그녀에게 바닥에 앉거나 눕는 생활 방식은 처음에는 다소 어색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온돌의 매력에 압도되어 따뜻한 바닥에 등을 대고 책을 읽거나 무릎을 꿇고 차를 마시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온돌의 따뜻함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국인의 생활 방식에 적응해 나갔고 이러한 변화가 스스로에게도 놀라웠습니다. 그녀는 전주 한옥마을을 방문하여 전통 한옥에서의 한옥 스테이를 경험했습니다. 고즈넉한 한옥의 아름다움 속에서 한국의 전통 문양이 새겨진 창호지를 통해 들어오는 은은한 햇살을 맞으며 온돌방에 앉아 차를 마시고 전통 음식을 맛보는 것은 그녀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온돌의 따뜻함이 단순한 난방을 넘어 한국인의 삶과 문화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현대인의 마음까지 사로잡는지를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온돌이 한국인의 따뜻한 정과 환대를 상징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뜻한 온돌방에서 맞이하는 아침은 서양의 그 어떤 호화로운 호텔에서도 느낄 수 없는 깊은 평화와 안락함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이올렛은 한국을 떠나기 전 놀라운 사실을 접하게 됩니다. 그녀가 온돌의 매력에 푹 빠져 있던 동안 이미 유럽에서는 온돌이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확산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너지 효율성과 건강상의 이점 때문에 유럽 신축 건물의 절반가량이 바닥 난방을 채택하고 있으며 심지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코펜하겐 오페라 하우스와 같은 대형 건축물에도 한국의 온돌 시스템이 설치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몰랐던 사이에 이렇게 발전하고 있었다니. 내가 경험한 이 놀라운 문화가 이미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었다니. 이것은 그녀에게 또 한 번의 반전을 선사했습니다. 그녀가 겪었던 그 신비롭고 감동적인 경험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편안함을 선사하고 있다는 사실에 그녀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닥 융설 시스템, 층간 소음 해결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되고 있는 온돌 기술의 발전에 대해 듣자 그녀는 이것이야말로 미래의 난방 방식이 아닐까, 지속 가능하고 건강하며 효율적인 난방의 궁극적인 형태가 아닐까 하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바이올렛은 한국에서 온돌을 경험하며 단순히 따뜻함을 넘어선 위대한 문화유산과 미래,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한국 여행은 온돌이라는 작은 문화를 통해 세상의 따뜻함과 지혜를 발견하는 놀라운 여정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을 떠나며 온돌의 따뜻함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한국인의 지혜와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생활 철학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겪었던 온돌 경험을 주변 사람들에게 열정적으로 전파하는 온돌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온돌이 전 세계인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한국의 온돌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명 여러분에게도 바이올렛처럼 잊지 못할 따뜻한 감동과 함께 삶의 새로운 관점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